꿈꾸는 자 요셉의 비전. 요셉은 17세 때 하나님이 주신 두 번의 꿈을 통해서 최초의 비전을 갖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요셉을 형제들과 부모까지 절하는 자리까지 높이신다는 것이었습니다. 요셉은 애굽의 종으로 팔려가고 억울하게 옥살이를 2년 넘게 하는 불행을 겪었지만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믿고 인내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애굽의 총리가 됨으로써 비전이 성취된 것을 경험했습니다. 요셉은 총리가 되어 7년 대흉년을 대비하고 극복하면서 두 번째 비전을 갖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요셉을 애굽에 보내시고 총리로 세우신 목적은 부모와 형제들을 흉년에서 건져내고 애굽에 정착하게 해서 번성케 하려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56세가 된 요셉은 세 번째 비전을 형제들 앞에서 고백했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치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선으로 바꾸사 만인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요셉은 예수님의 그림자였습니다. 예수님은 만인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고 하나님의 비전을 성취하셨습니다.